예, 지금부터 귀뚜라미 보일러의 아주 기본적인 사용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기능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모드가 바뀌어요. 제 보일러 같은 경우는 모드가 3개거든요. 실내, 예약, 외출. 자, 이 중에 실내와 예약이 중요해요. 자, 일단 실내는 왼쪽에 있는 온도는 집이 있죠. 현재 나의 집의 온도. 오른쪽에는 손가락이 있죠. 저것은 내가 얘를 눌러서 맞출 희망 온도예요. 그래서 현재 희망 온도가 23이고 얘가 24니까 실내 온도가 더 높죠? 그러니까 보일러는 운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25도가 되는 순간 보일러가 동작하기 시작하면서 25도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게 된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능을 또 한번 누르면 예약이 있는데, 자, 이 예약이라는 것은 2시간에 한 번씩 보일러한테 켜지란 뜻이에요. 그리고 켜질 때마다 20분씩 작동해라 라는 뜻입니다. 제가 여기에 있는 예약 설정을 이렇게 누르면 깜빡깜빡하죠? 여기서 얘를 이렇게 3으로 하면 3시간에 한 번씩 켜지고, 예약 설정을 또 누르면 예약 가동이 또 깜빡거리거든요. 15분씩 켜져라. 3시간씩 켜지고 켜질 때마다 15분씩 동작해라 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기능 버튼 한 번 더 눌러볼까요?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외출이 있는데 이건 이제 무슨 뜻이에요? 이거 쉽죠? 8도를 희망 온도로 하니까 8도보다 떨어지게 되면 보일러를 가동시켜라 라는 뜻으로 대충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